산부인과 있지, 성형외과 있지, 뭐 이비인후과 있지, 뭐 이게 이름이 사실 너무 헷갈리고 너무 어렵습니다, 여러분. 근데 내가 아프면 지금 그걸 지금 단어 사전을 찾을 때야. 내가 지금 지나간 사람 붙잡고라도 지금 나 아, 병원 가야 된다고 해야 되는데 지금 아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떡하냐고. O B G Y N, O B G Y N, O B G Y N, O B G Y N. 근데 이거를 아, 난데없이 남편 앞에서 부르면 조금 오해를 받을 수가 있다. 어, 우리 우리 아내 산부인과 가고 싶어? 하면서 이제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어, 참고하셔가지고 O B G Y N. 자, 어떻게 외운다? 오 바지 벗어야지 산부인과 가려면, 그쵸? 그리고 O B G Y N 오빠지로 기억하셔서 누가 널 산부인과 가게 한 거야? 누가 널 임신시킨 거야? 오빠지. O B G Y N O B G Y N O B G Y N. 또 오비지 오바지 오바지 오비지 오바지 오 산부인과 가는 걸 뭘 그렇게 무서워해. 오바지. O B G Y N O B G Y N O B G Y N O B G Y N. 이거 원어민이 들으면 얼마나 웃길까? 산부인과 산 우리 외국인들이 한국어 교실 가가지고 <laughs> 산부인과 이러면은 좀 민망할 것 같기도 한데 민망한 게 문제야. 외워야지.
아란잉글리쉬입니다. 아잉.